오늘은 받아 올림이 두 번 있는 세 자릿수 덧셈을 연습합니다. 받아 올림은 1모형이 10개 모이면 10모형 1개를 만들고 10모형이 10개 모이면 100모형 1개를 만들고 100모형 10개가 모이면 1000모형 1개를 만듭니다. 그래서 1의 자리에서도 받아올림이 생길 수 있고 10의 자리에서도 받아올림이 생길 수 있고 100의 자리에서도 받아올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연습해 볼까요? 865 더하기 345입니다. 그럼 먼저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주어야겠죠? 5 더하기 5는 10이 됩니다. 그래서 10모형 1개가 받아 올림이 생깁니다. 그리고 10의 자리를 계산해 주어야겠죠? 10모형이 6개와 4개가 있었습니다. 그럼 10모형이 10개가 되어 100모형 1개를 만듭니다. 그렇지만 1의 자리에서 받아 올림이 생겼기 때문에 받아 올림된 10모형 1개를 마저 더하면 10모형이 11개가 됩니다. 그래서 100모형으로 받아 올림이 1개 생기고 10모형에는 1개가 남게 되겠죠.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0모형 8개와 3개를 더하면 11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해야겠죠? 그럼 100모형 12개가 되어서 1200이 됩니다. 865 더하기 345는 1210이 됩니다. 948 더하기 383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주어야겠죠?
8 더하기 3은 11이 됩니다. 그래서 10의 자리에 받아올림이 생깁니다. 그리고 10의 자리도 계산해 줘야겠죠. 10모형 4개와 8개를 더하면 모두 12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해야겠죠. 그럼 13개가 됩니다. 10모형 10개가 모이면 100모형 1개를 만듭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하나 생기고 10의 자리에는 3개가 남겠죠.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0모형 9개와 3개를 더하면 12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00모형 1개를 마저 더해야겠죠? 그럼 모두 13개가 됩니다. 그래서 1300이 됩니다. 948 더하기 383은 1331이 됩니다. 453 더하기 677입니다. 1의 자리부터 먼저 더합니다. 3 더하기 7은 10이 됩니다. 받아 올림이 생기겠죠? 그리고 10의 자리 계산해 줍니다. 10모형 5개와 10모형 7개를 더하면 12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해야겠죠? 그럼 10모형이 모두 13개가 됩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깁니다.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0모형 4개와 100모형 6개를 더하면 100모형이 10개가 되어 1000모형 1개를 만듭니다. 그렇지만 받아 올림이 있었죠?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하면 100모형이 11개가 됩니다. 그래서 1100입니다. 453 더하기 677은 1130입니다. 863 더하기 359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주어야겠죠? 3 더하기 9는 12가 됩니다. 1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1개 생깁니다.
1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모형 6개와 10모형 5개를 더하면 10모형이 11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해야겠죠? 그래서 10모형은 모두 12개입니다. 그럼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1개가 생깁니다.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0모형 8개와 100모형 3개를 더하면 100모형이 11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해야겠죠. 그럼 100모형이 모두 12개가 되어 1200이 됩니다. 863 더하기 359는 1222가 됩니다. 572 더하기 648입니다. 1의 자리부터 더합니다. 2 더하기 8은 10입니다. 그럼 받아 올림이 생기겠죠? 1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모형 7개와 10모형 4개를 더하면 10모형이 11개가 됩니다. 그렇지만 받아 올림이 있었죠? 그래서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하면 10모형은 모두 12개가 됩니다. 그럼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1개 생깁니다. 100의 자리도 계산해 줘야겠죠? 100모형이 5개와 100모형 6개를 더하면 모두 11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이 있었습니다. 그럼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하면 100모형이 모두 12개입니다. 1200이 됩니다. 572 더하기 648은 1220입니다. 497 더하기 937입니다. 1의 자리부터 먼저 계산해 줍니다. 7 더하기 7은 14입니다. 그래서 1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기겠죠?
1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모형 9개와 10모형 3개를 더하면 모두 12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하면 100모형 1개를 만들고 10모형 3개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0모형 4개와 100모형 9개를 더하면 100모형이 13개가 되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해주면 100모형은 모두 14개가 됩니다. 497 더하기 937은 1434가 됩니다. 434 더하기 786입니다. 1의 자리부터 먼저 계산을 해줍니다. 4 더하기 6은 10입니다. 받아 올림이 생기겠죠? 그리고 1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모형 3개와 10모형 8개를 더하면 10모형이 11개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하면 모두 12개가 됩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에 받아 올림이 생기고 10모형은 2개가 남습니다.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100모형 4개와 100모형 7개를 더하면 모두 11개가 됩니다. 그렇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해 주어야겠죠? 그럼 100모형은 모두 12개가 됩니다. 그래서 434 더하기 786은 1220이 됩니다. 769 더하기 532입니다. 1의 자리부터 계산해 줘야겠죠? 9 더하기 2는 11이 됩니다. 받아 올림이 생기고 1이 남습니다. 10의 자리를 계산해 줘야겠죠? 10모형 6개와 10모형 3개를 더하면 모두 9개이지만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하면 10모형이 10개가 됩니다. 그러면 10모형이 10개가 되면 100모형을 1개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받아 올림이 생깁니다.
100의 자리를 계산해 줍니다. 백모형 7개와 백모형 5개를 더하면 백모형이 모두 12개입니다. 그렇지만 받아 올림이 있었기 때문에 받아 올림된 1개를 마저 더하면 백모형은 모두 13개가 됩니다. 769 더하기 532는 1301이 됩니다.